시청자 여러분 안녕하십니까? 신동아방송뉴스 이수정입니다. 기록적 폭우가 전북을 덮쳤습니다. 토사가 주택을 덮쳐 주민 두 명이 숨졌습니다. 강둑이 무너지며 마을 여러 곳에 물이 잠겼습니다. 이재민들은 마을 회관과 초등학교 강당 등 임시 쉼터로 피신했습니다. 도로와 다리 여러 곳이 파손되고 애써 키운 농작물과 가축이 막대한 침수를 받습니다. 전북에는 지난 사흘 동안 순창 오백사십사 밀리미터, 남원 사백삼십이 점 육 밀리미터 등 대부분 지역에 삼백 밀리미터 이상의 많은 비가 내렸습니다. 전북도는 지난 사흘 동안 내린 폭우로 구일 오전 열한 시 기준 도내 모두 구백팔십삼 건 피해가 발생했다고 발표했습니다. 도내에서 산사태로 두 명이 사망하고 하천 범람으로 천칠백이 명 이재민이 발생했습니다. 피해 시설은 도로와 교량 등 공공시설 이백육십칠 건, 주택과 농경지 등 사유시설 칠백십육 건으로 집계됐습니다. 특히 팔 일 오후 네 시 사십이 분쯤 장수군 번암면 도경리에서 산사태가 발생해 주택 한 채가 토사에 파묻혔습니다. 소방당국이 여섯 시간 넘는 수색을 벌인 끝에 숨진 오십 대 부부를 사고 지점에서 발견했습니다.